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이 시간 너의 맘속에 하나님 사랑이 가득하기를 진심으로 기도해 간절히 소망해 하나님 사랑 가득하기. 하나님은 너를 사랑해. 얼마나 너를 사랑하시는지 너를 위해 저 별을 만들고 세상을 만들고 아들을 보냈네. 오래전부터 널 위해 준비된 하나님의 크신 사랑, 너의 가는 길 주의 사랑 가득하기를 축복해. 하나님은 너를 사랑해. 얼마나 너를 사랑하시는지, 너를 위해 저 별을 만들고 세상을 만들고 아들을 보냈네. 오래전부터 널 위해 준비된 하나님의 크신 사랑, 너의 가는 길 주의 사랑 가득하기를 축복해. 어두워져가는 세상에 하나님의 빛으로 달려가요. 내가 뜻을 정하면 하나님이 높이시고 도우시죠. 달려가요, 달려가요. 온 세상은 하나님의 것. 이 세상 무너져도 하나님 나라 영원하리. 달려가요, 달려가요. 온 세상은 하나님의 것. 이 세상 무너져도 하나님 나라 영원하리.
오늘의 말씀은 창세기 칠 장 일 절부터 오 절입니다.
여호와께서 노아에게 이르시되 너와 네 온 집은 방주로 들어가라. 이 세대에서 내가 네 앞에 의로움을 내가 보았음이니라. 너는 모든 정결한 짐승은 암수 일곱씩, 부정한 것은 암수 둘씩 네게로 데려오며 공중의 새도 암수 일곱씩을 데려와 그 씨를 온 지면에 유전하게 하라. 지금부터 칠 일이면 내가 사십 주야를 땅에 비를 내려 내가 지은 모든 생물을 지면에서 쓸어버리리라. 노아가 여호와께서 자신에게 명하신 대로 다 준행하였더라. 아멘.
이번 여름은 유독 비가 많이 오는 것 같지 않나요? 음, 태풍도 두 개가 그냥 지나가고 비도 엄청 오고 또 지금 이 영상을 녹화하고 있는 오늘도 비가 엄청 왔답니다. 어, 저는 비가 오면은 이런 생각을 해봐요. 와, 이 빗소리, 비가 막 투투투투 떨어지는 소리를 들으면 어떤 사람은 되게 평안함을 느낀다라고 그래요. 목사님하고 같이 사는 사람은 그래서 잠잘 때 아, 빗소리를 틀어놓고 잡니다. 그거 들으면 잠이 잘 온대요. 여러분들은 어때요? 여러분들은 빗소리, 비, 그 비 내리는 그 소리를 들을 때 잠이 잘 오나요? 음, 목사님 집에 같이 사는 분은 그 소리 들으면 잠이 잘 온다고 하는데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의 주인공인 노아는 빗소리를 들으면 어떤 기분일까요? 글쎄요, 여태까지는 좋았을지 모르지만 그래도 이 홍수를 지나가는 마당의 이 빗소리라고 하는 거, 그리고 사방이 적막한 소리, 이런 거 들으, 이런 때 소리가 아예 없는 거, 그런 것도 꽤 불안불안하지 않을까요? 오늘 우리가 나눌 이야기는 창세기 칠 장의 이야기입니다. 그래요. 먼저 일 절부터 같이 읽어볼게요. 여호와께서 노아에게 이르시되 너와 네 온 집은 방주로 들어가라. 이 세대에서 내가 네 앞에 의로움을 내가 보았음이니라. 오늘 본문에서 매우 중요한 표현이 하나 등장해요. 그건 뭐냐면 의로움이라는 거예요. 그 의로움의 대상이 누구인가요? 누구죠? 예, 노아예요. 자, 방주에 들어간 사람은 누구냐면 노아와 노아의 가족 총 여덟 명. 그런데 하나님께서 의로움을 보았다라고 하는 사람은 누구예요? 예, 노아 단 한 명이에요. 일 절에 얘기하고 있잖아요. 네가 내 앞에 의로움을 내가 보았음이니라. 노아만이에요. 노아의 아들들도 며느리들도 노아의 아내도 아니고 오직 노아만 하나님 앞에서 의로움을 보았습니다. 그런데 참 재밌는 건 뭔가요? 그렇다면 방주에 탈 수 있는 사람은 의로운 사람만 탈 수 있을 것 같았거든요.
그렇지 않겠어요? 이왕이면 하나님께서 새로운 세상을 시작하신다고 한다면 방주에 타야 되는 사람은 누구겠어요? 의로운 사람만 타야 되겠죠. 근데 그렇게 따지면 방주에 탈 수 있는 사람은 현재 스코어 노아 한 명밖에 없어요. 그럼 노아 되게 쓸쓸하겠죠. 그리고 더 중요한 건 뭐예요? 노아 혼자서는 아들도 딸도 낳을 수 없다라는 것이죠. 그래서일까요? 하나님은 노아 한 명뿐만 아니라 그의 가족인 일곱 명이 함께 타도록 허락하셨어요. 너와 네 온 집은 방주로 들어가라. 그리고 나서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시느냐? 이 절에 보니까 너는 모든 정결한 짐승은 암수 일곱씩, 부정한 것은 암수 둘씩을 네게로 데려오며 공중의 새도 암수 일곱씩을 데려와 그 씨를 온 지면에 유전하게 하라. 앞서 사람이 의로운 사람만 들어가야 된다고 생각한다면 동물도 마찬가지겠죠. 정결한 짐승만 들어가고 정결하지 못한 짐승은, 부정한 짐승은 굳이 남겨놓을 필요가 있을까요? 그런데 하나님은 방주에 정결한 짐승뿐만 아니라 정결하지 못한 부정한 것들도 암수 둘씩 데리고 오라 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자, 방주에 들어갈 자격이 있나요? 라고 물어봤을 때 그래요. 성경이 말하는 대답은 무엇인가요? 음, 노아 제외하고 노아의 가족들도 그리고 부정한 짐승들도 보면은 그 방주에 들어갈 수 있는 자격이란 건 따로 존재하지 않아요. 중요한 건 뭐냐? 방주에 들어갈 수 있는 자격이 아니라 방주에 들어오면 된다는 거예요. 왜냐? 여기 정말 중요한 말씀이 여기 있어요. 칠 장 십육 절 말씀입니다. 들어간 것들은 모든 것의 암수라. 하나님이 그에게 명하신 대로 들어가매 여호와께서 그를 들여 보내고 문을 닫으시니라. 자격이 있기 때문에 방주에 들어갈 수 있었던 것은 아니에요. 다시 말하면 자격이 있기 때문에 이 사람들이 그리고 이 짐승들이 살아남을 수 있었던 것은 더더욱 아니에요. 중요한 건 뭐냐? 이들이 이 홍수를 일 년 가까이 되는 이 방주에서의 생활을 마치고 살아남을 수 있었던 이유는 뭐예요? 방주에 들어갔기 때문이죠. 더 정확하게 얘기하면 십육 절에 하나님께서 문을 닫으셨대요. 그럼 하나님의 역할은 뭐예요? 방주의 문지기.
에버랜드라든지 롯데월드라든지 또 서울랜드라든지 이런 놀이공원에 가면은 늘 표를 검사하는 사람이 있고, 그 다음에 탑승 인원이 마감되면 딱 걸어갖고 못 들어가게 하는 사람, 바로 그 사람. 오늘 하나님의 역할은 바로 그거였어요. 더 이상 못 들어가요 라고 막아버리면 들어갈 수 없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는 다음 차례를 기다리면 되겠지라고 해서 한번 기다리겠죠. 그런데 방주는 그러하지 않아요. 하나님이 막으시면 끝이에요. 거기에는 아무리 정결한 짐승일지라도 하나님이 문을 닫아버리셨기 때문에 들어갈 수 없어요. 결국 물에 휩쓸려 죽게 되겠죠. 사람도 마찬가지고 짐승도 마찬가지고 호흡하는 그 모든 것들은 하나님이 문을 막으시면 못 들어가요. 대신에 하나님이 막기 전에 들어가면 다 살아남을 수 있었어요. 굳이 와 홍수에서 살아남은 사람들의 그 존재들의 자격을 굳이 억지로 쥐어 짜낸다면 그건 방주에 탔기 때문이라는 것이죠. 근데 그 방주에 탄 사람들이 다 의로운 사람도 아니고 그 짐승들도 다 정결한 짐승이 아니라는 점은 무엇을 의미하는 걸까요? 꼭 의로운만 살아남느냐? 꼭 정결해야만 살아남느냐? 그건 아니라는 거예요. 그럼 누가 살아남아요? 방주 안에 있는 것. 그 방주는 어떠한 곳이냐? 바로 예수님을 상징해요. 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하신 건 뭐예요? 죄인들을 찾아오셨다라고 말씀하세요. 예수님 안에만 오면은 그가 어, 전에 어떠한 일을 하였건 예수님 안에만 있으면 다 구원받을 수 있어요. 하나님께서 막기 전까지 들어오기만 하면 다 구원받을 수 있다라는 것이죠. 그러기에 방주 안에는 의로운 자, 의롭지 못한 자, 정결한 짐승, 부정한 짐승이 같이 어울려 있었어요. 그 가운데서 그들은 뭘 했을까요? 그럼 이 일 년 남짓한 기간 동안 방주 안에서 그들은 뭘 했을까요? 성경은 그거에 대해서 뭐가 나와 있질 않아요. 그냥 어떻게든 살아남았다라는 내용만 있죠. 음, 중요한 건 뭐예요? 그 방주 안에서 그들이 할 수 있는 거라고는 하나님이 나가라고 하는 사인을 기다리는 것뿐이에요. 하나님이 나가라고 말씀하실 때까지 기다리는 것.
그게 방주 안에 있는 사람들이 유일하게 기다리는 거예요. 비가 그쳤으니까 우리 이제 나가볼까? 아니요, 나갈 수가 없어. 왜? 이미 하나님의 문을 닫으셨기 때문이에요. 하나님이 문을 열어주시기 전까지는 누구도 나갈 수 없어요. 반대로 하나님이 열어주시면 누구나 나갈 수 있는 곳이죠. 그런데 중요한 건 뭐냐? 하나님은 때가 될 때까지 기다리셨어요. 누구나 탈 수 있었어요. 하지만 하나님이 막으시면 그 누구도 들어올 수 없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막지 않으셨기 때문에 노아의 가족들이 들어올 수 있었고, 하나님이 막지 않으셨기 때문에 부정한 짐승들도 탈 수 있었어요. 교회라고 하는 곳, 그리고 우리가 예배드리는 이 자리들을 보면은 하나님이 막지 않으셨기 때문에 함께 예배할 수 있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을 예배하는 법을 배워가는 것이죠. 방주 안에 갇혀 있는 동안 그들이 뭐 했을까요? 중요한 건 방주에서 나온 다음에 노아와 그 가족들이 제일 먼저 한 게 뭐냐면은, 야, 이제 남은 세상 어떻게 생겼나 보자. 홍수가 지나갔는데 세상이 어떻게 바뀌었나 보자 하고 구경한 것이 아니라 제일 먼저 한 건 예배를 드렸다라는 거예요. 그것은 단순히 아, 하나님이 너 예배하라고 명령하였기 때문이 아니라 그런 명령도 없었어요. 그러나 노아는 나오자마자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고 예배하였답니다. 왜? 그 방주 안에서 보냈던 그 모든 시간들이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의 뜻을 기다리는 시간이었기 때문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예배는 참 대단한 것이에요. 예수님 안에만 있으면 누구나 예배할 수 있어요. 예수님 안에만 있으면 누구나 하나님을 찾을 수 있어요. 그리고 하나님이 막지 않으신 이상 누구도 너 예배 드려도 돼, 넌 예배 드리면 안 돼라고 구별할 수도 없어요. 그게 바로 은혜라는 거예요. 누구에게나 주어지는 하나님의 선물, 그게 바로 은혜이죠. 그리고 노아의 가족에게도 그러한 은혜가 임했답니다. 만약 오늘 우리가 드리는 이 예배 시간에 하나님께서 이 방주의 문지기처럼 지키고 계신다면, 어, 너는 예배해도 돼. 넌 예배 드리면 안 돼. 야, 너는 세수도 안 했으니까 예배 드리면 안 돼. 야, 너 아직도 잠옷 차림이구나. 너 예배해서는 안 돼. 어, 성경책도 안 들고 왔어? 너 예배해서는 안 돼. 이렇게 막으신다면 예배할 수 있는 자격을 가진 사람이 누가 있을까요? 그런데 아직 하나님은 막지 않으셨어요. 왜? 그게 은혜이기 때문이에요. 예배에서 제일 중요한 건 바로 그 하나님의 은혜예요. 하나님의 은혜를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께 예배하러 나아갈 수 있어요. 우리가 어떤 자격이 있기 때문에 와, 통과했어요. 그래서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를 기쁘게 맞아주시고 계시기 때문에. 한번 상상해 보세요. 놀이공원에서 우리가 이 팔찌를 차고서 자유이용권이죠. 이거 들고서 딱 입장하려고 할 때 거기 계신 분들이 어떻게 반응하나요? 손을 들고서 어서 오세요 하고서 환영하죠. 즐거운 시간 되세요라고 환영하죠. 하나님이 그러고 계신다라는 거예요. 물론 때가 되면 이제 하나님은 막으실 거예요. 그럼 누구도 못 들어가겠지만 아직 하나님은 막고 계시지 않으세요. 누구나 들어올 수 있어요. 예배는 바로 그러한 자리입니다. 하나님과 하나 되는 시간이라고 우린 지난 시간에 나누었어요. 하나님의 영이 떠나셨지만 이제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는 시간이 바로 그 예배의 시간입니다. 음, 홍수는 매우 무서운 시간이고 두려운 시간이고 빗소리만 들으면 어쩌면 노아는 경기를 일으켰을지 모르지만 적어도 노아 때문에 노아의 가족들은 그리고 정결한 짐승이던 부정한 짐승이던 살아남을 수 있었어요. 오 절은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노아가 여호와께서 자기에게 명하신 대로 다 준행하였더라. 의로운 사람 노아는 왜 의로웠느냐? 하나님의 말씀을 그대로 이행했기 때문이에요. 그러한 노아 때문에 많은 사람이 일곱 명이지만 살아남을 수 있었고 오늘 저와 여러분이 이렇게 하나님께 예배할 수 있게 되었답니다. 하나님이 찾으시는 사람은 바로 그러한 사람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을 이루어가는 사람, 순종하는 사람, 실천하는 사람, 그 한 사람이 더 많은 사람을 살릴 수 있습니다. 오늘 우리는 예배를 통해서 그것들을 훈련하는 거예요. 목사님을 통해서, 전도사님을 통해서, 또한 이 성경 말씀을 통해서 듣게 되어지는 그 하나님의 말씀이 바로 우리가 의로움을 나타내야 될, 지켜야 될 바로 그 말씀입니다. 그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순종하며 실천하며 살아갈 때 하나님은 우리의 의로움을 인정해 주시고 또한 우리 때문에 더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께 나아올 수 있는 기회를 열어주실 것입니다. 지난 한 주 동안의 예배는 어떠셨나요? 하나님과 하나가 되시는 순간들이 느끼셨나요? 오늘도 우리는 예배함으로 주님께 나아갑니다. 하나님과 하나 되는 시간, 그리고 하나님이 반갑게 맞아주심을 경험하는 그 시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노아 한 사람이 의로웠을 뿐인데 하나님은 노아의 가족들까지도 방주에 들어갈 수 있도록 허락해 주셨습니다. 정결한 짐승만 구원받을 줄 알았는데 하나님은 부정한 짐승도 들어가게 하셔서 그들 역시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게 하셨던 것을 봅니다. 방주 안에 있던 이들은 다 하나님의 은혜로 가리지 않고 누구에게나 베풀어 주시는 그 은혜로 살아남았음을 발견합니다. 오늘 우리의 이 예배 시간도 바로 그 하나님의 은혜를 풍성히 누리는 시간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노아와 같이 하나님의 말씀을 준행함으로 하나님께 의롭다 인정받으며 또한 노아 때문에 그의 가족과 짐승들이 살아남았던 것처럼 오늘 하나님 앞에서 의로운 우리들을 통해서 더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고 구원을 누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J E H O V A H 여호와. J E H O V A H 여호와. 사람들을 사랑하는 여호와 하나님, 어둠에 빠진 사람에게 우리들을 보내셨네. 너도 나도 보냄받은 하나님 사람, 너도 나도 당당하게 보여주리라. 우리 섬길 참 하나님 오직 여호와. 우리 섬길 참 하나님 오직 여호와. J E H O V A H 여호와. J E H O V A H 여호와. 사람들을 사랑하는 여호와 하나님, 어둠에 빠진 사람에게 우리들을 보내셨네. 너도 나도 보냄받은 하나님 사람, 너도 나도 당당하게 보여주리라. 우리 섬길 참 하나님 오직 여호와. 우리 섬길 참 하나님 오직 여호와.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